자, 문제 분석합니다. 그림과 같이 포물선 y제곱은 사 엑스의 초점 F를 지나며 포물선에 접하는 원이 있다. 이 원의 중심을 C, 원과 포물선이 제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P, 점 P에서 포물선에 그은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A를 할 때 선분 에이씨의 값은 그랬네요. 조건 보시고요. P의 좌표를 A, 이 루트 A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C의 좌표를 K, 영이라 해보고요. 초점은 일, 영이 되겠죠. 먼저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이 루트 A y는 이의 x 플러스 a가 되고요. 양변 이 루트 a를 나누면 기울기는 루트 a분의 일인 접선이 나옵니다. 자, 근데 씨피와 이 직선은 수직으로 만나니까요. 씨피의 기울기는 a 마이너스 k분의 이 루트 a니까요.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되므로 a와 k의 관계식은 다음으로 나오고요. k는 a 플러스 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c의 좌표는 a 플러스 이, 영이 되는 거죠. 자, 한편, 한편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 되어야 됩니다. 근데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로 대체할 수 있죠. 즉 씨피의 길이하고 반지름은 같아야 되는데요. 반지름은 k에서 일 뺀 겁니다. 즉 a 플러스 이에서 일 빼면 a 플러스 일 됩니다. 이게 두 점 사이의 거리와 같아야 됩니다. 반지름이니까요. 따라서 루트에 a 플러스 이에서 a 뺀 것 제곱하면 사, 그리고 영에서 이 루트 a를 뺀 것을 제곱하면 사 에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것을 양변 제곱해서 정리하면 다음 식이 나오고요. 이항에서 인수분해해서 풀면 a는 양수 삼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루트 삼분의 일에 x 플러스 삼이 되고요. x가 영일 때 y 값은 루트 삼이 되니까 y절편이 a가 되니까 영, 루트 삼이 됩니다. C의 좌표는 a가 삼일 때이므로 오, 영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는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루트 이십팔이 돼서 이 루트 칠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네요.